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 포럼 시간입니다. 어, 우리 임마누엘 교회 우리 이삼칠 성전 건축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오늘부터 삼 주간 칠월 이십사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연제 권역 새벽 기도회는 삼 주간 쉬게 되는데요. 우리 본교회에서 진행되는 특별 새벽 기도회 메시지는 어, 지금까지 성전 건축을 두고 주셨던 말씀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우리 평생의 언약을 붙잡고 실제로 이삼칠 치유 서밋 이십사 시스템 있는 성전을 건축하고 우리 후대들에게 복음 문화와 신앙의 발자취를 남기는 그런 중요한 언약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확인하면서 진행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주일날 주시는 일, 이 부 말씀, 또 토요일날 주시는 산업전도학 핵심, 또 흩어진 제자들, 이 주간, 어, 메시지를 우리가 계속해서 또 흐름을 놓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어, 연제 새벽 기도회는 없지만 삼 주간 동안, 어, 가능한 그 주간 메시지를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포럼으로 말씀만 좀, 어, 포럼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의 말씀 포럼은 제 주일 일부 예배 때 주셨던 말씀인데요. 어, 본문은 마가복음 팔 장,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우리 사 절에서 육 절까지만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었더라. 아멘. 어, 오병이어 기적 그 사건처럼 오늘 본문에는 칠병이어 기적을 본문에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주 주일 일부 예배 때 주신 말씀 제목은 세 가지 참된 기적의 시간표. 세 가지 참된 기적의 시간표.
어, 참된 기적이 뭘까요? <clears throat> 뭐 뉴스에도 보면 한 번씩 뭐 기적이 일어났다 하는데 참된 기적이 뭘까요? 성경에도 나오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병이어 기적, 또 칠병이어 기적, 떡 일곱 개와 어, 물고기 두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이고 남았다. 굉장한 기적이죠. 어, 그러나 그 기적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앉은뱅이가 일어났다. 또 못 보는 자가 보게 되었다. 죽은 자가 살아났다. 대단한 기적이지만 그 기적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홍해가 갈라졌다. 뭐 갈라지면 대단한 거지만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고 참된 기적이 뭘까요? 그래서 서론에서 어, 유 목사님이 그런 포럼을 해주셨는데 과연 하나님이 있나? 또 정말 기도 응답이 되는가? 정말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는 게 맞는가? 거기에 대한 마음속에 아주 이제 답답한 그런 고민이 있었다. 자, 그러다가 어느 날 복음을 알게 되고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되고 기도하는데 별로 기도 응답이 없는 것 같았으나 눈에 보이지 않게 가장 정확한 시간에 가장 선한 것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이제 말씀의 흐름 속에서 기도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을 이루시고 지금도 말씀대로 역사하신다를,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체험하면서 진정한 감사를 회복하게 됐다. 참된 기적은 무엇이고 진정한 감사는 언제 나오는 걸까요? 그래서 사실은 어, 우리 인생의 참된 기적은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그 사실이요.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고 정말 복음 사랑하는 목사님과 전도하는 교회와 세계복음하는 단체를 만나서 이 복음의 흐름 속에, 말씀의 흐름 속에, 기도의 흐름 속에, 세계복음화의 흐름 속에 저와 여러분이 참여하게 되었다니 자체가 최고의 응답이요, 우리 인생의 참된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특별 새벽 기도회 때 말씀 주셨지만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 복음 운동에 참여하게 되고 세계 최초로 세계 최초로 이삼칠 치유 서밋 이십사 시스템 있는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이 흐름 속에 우리가 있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인생에 이미 일어난 이 참된 기적, 이 참된 기적을 보는 눈이 없으면 진정한 감사를 회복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감사가 안 된다는 것은 이미 내가 깨어진 것이다. 그렇습니다. 감사가 안 된다는 것은 이미 내가 깨어진 것이다. 내가 깨어져 있고 내 삶이 깨어져 있고 내 상태가 감사할 수 없는 상태로 깨어져 있는 거죠. 제대로 된 아이는 부모님께 감사하게 되고 제대로 된 학생은 교사에게 감사하죠. 제대로 된 신자는 하나님께 날마다 진정으로 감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날마다 진정한 감사가 없다면 감사할 수 없는 그 상태로 지금 내가 깨어져 있다는 것이죠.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내게 이미 일어난 참된 기적을 볼 수 있는 눈이 없고 내게 이미 주어진 참된 응답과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참된 신앙과 영적 상태가 이미 안 되어 있고 어딘가 무너져 있는 겁니다. 어딘가 무너져 있는 거예요. 뭐가 그렇게 모자란지 늘 우리가 염려하고 늘 불평하고 늘 짜증내고 늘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원망한다면 뭔가가 우리 삶에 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 참된 눈이 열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참된 기적을 발견하면서 날마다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있는 영적 상태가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미 우리에게 일어난 참된 기적을 좀 더 우리가 자세히 정확하게 붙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난 참된 기적, 크게 세 가지로 말씀 주셨는데, 첫 번째는 왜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가야만 했습니까? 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해야 됩니까? 왜 이스라엘이 어느 날 거기서 애굽에서 빠져나와야 됩니까? 그 이유를 아는 자는 참된 기적을 발견하고 체험하고 누릴 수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이 애굽에 가야 되고 애굽에서 노예 생활해야 되고 왜 애굽에서 나와야 됩니까?
유월절의 기적을 체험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유월절의 기적. 이미 복음을 놓치고 애굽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은 비참한 노예 생활하다가 어느 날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날, 말하자면 참복음, 참 이 그리스도의 이 생명의 능력의 복음을 회복하는 그날에 사단을 상징하는 바로왕이 무너지고 죄와 저주, 재앙을 상징하는 노예 생활이 무너지고 지옥 배경을 상징하는 애굽에서 빠져나오게 된 겁니다. 왜 저와 여러분은 어려움 중에 있습니까? 왜 나에게, 왜 우리 가정에 이런 고난이 왔을까요? 빠져나오는 게 하나님 뜻이거든요. 유월절의 기적을 체험하라는 겁니다. 유월절의 그 그리스도, 유월절의 주인공 되신 그 어린 양의 피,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사 우리의 모든 죄를 끝내신, 부활하셔서 사단의 권세, 지옥 권세를 완전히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하라는 겁니다. 아멘. 이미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에 저와 여러분은 유월절의 기적을 체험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에게 와 있는 많은 문제와 사건, 문제 아닙니다. 유월절의 기적을 체험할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애굽에서 빠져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오순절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만나와 메추라기, 구름기둥, 불기둥, 많은 원수의 공격 속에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그 오순절의 그 성령의 능력과 역사, 유월절의 기적, 오순절의 능력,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뭡니까? 이제 곡식을 창고에 저장하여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된 이 수장절의 배경, 수장절의 배경, 바로 하늘 보좌의 배경이 우리의 배경이요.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이 우리의 배경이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사단이 결박되고 주의 천사가 동원되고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이 하나님 나라의 배경이 우리의 배경인 줄로 믿습니다. 수장절의 배경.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애굽처럼 노예 생활하고 애굽에서 지금 빠져나와야 되는 것은 유월절의 기적, 오순절의 능력, 수장절의 배경을 체험하게 하시려고. 한마디로 우리에게 일어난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우리 인생의 참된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세 절기가 바로 이미 우리 인생에 일어난 참된 기적입니다. 참된 기적. 이 참된 기적을 보는 눈이 있어야, 이 참된 세절기의 기적을 누리는 비밀이 있어야 날마다 진정한 감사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진정한 감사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뭐 돈이 많으면 좀 편안하겠지만 없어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세절기의 축복이 이미 와 있습니다. 뭐 넓은 집에 살면 좋지만 좀 집이 좁아도 괜찮습니다. 일본의 미우라 아야코처럼 집이 좁으니까 남편은 화장실에 있고 나는 부엌에서 요리하면서도 서로 대화할 수 있다. 그거 감사하다. 그 자체보다도 이미 그거 집이 좁다 상관없는 세절기의 축복을 누리게 되면 그것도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건강해서 막 뛰어다니면 좋지만 조금 몸이 약하고 병들어서 누워 있어도 괜찮습니다. 더 많이 돌아다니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많이 바라볼 수 있으니까. 아멘. 더 하나님을 향하여, 현장을 향하여 세계복음화를 위해 이십사 기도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모든 것을 얻어도 모든 것을 잃어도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이미 우리에게는 세절기의 축복이 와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사단과 원죄와 재앙과 지옥에서 나를 구원하신 유월절의 축복이 이미 우리에게 와 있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성령으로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오순절의 그 성령의 역사와 축복이 우리에게 와 있습니다. 이제는 보좌, 시공간 초월하는 주의 천사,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사단이 결박되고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그 보좌의 배경이 우리의 배경으로 이미 와 있습니다. 보좌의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요, 시공간 초월이 여러분의 것이요, 이삼칠 나라의 우리 현장에 빛을 비추는 축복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의 축복이 우리에게 와 있는 겁니다. 이 축복을 가지고도 체험하지 못하니 여전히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로 가나안 땅에 가게 되지만 두 번째, 이 축복을 놓치고 이번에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칠십 년 동안이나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칠십 년 동안이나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요엘 선지자를 불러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면서 내가 말세 때에 내 영을 모든 사람에게 물 붓듯이 부어주리라. 성령을 부어주리라. 이게 이미 붙잡은 이 유월절의 언약과 함께 성령의 부으심을 이야기하는 오순절, 맥추절. 이 오순절의 축복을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에 회복하기를 원하신 겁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도 힘으로도 안 되고 나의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신으로 되느니라. 아멘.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역시 바벨론 칠십 년 생활 속에서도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이 세절기의 언약을 붙잡고 바벨론 속으로 들어가서 애굽을 빠져나오면서 애굽에도 복음이 증거된 것처럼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회복되면서 바벨론에도 이 복음의 능력이 증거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나에게 와 있는 문제, 우리 가정에 와 있는 이 문제, 우리 가정에, 우리 가문에, 직장에 와 있는 이 문제를 통해서 나와 온 가족이 그리스도 안에서 세절기의 능력을 체험하고 우리 가문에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직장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에서 칠십 년 만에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러나 다시 이 축복을 놓치고 이번에는 로마의 속국이 됩니다. 로마의 속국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로마 황제들을 통해서 이백오십 년 동안 어마어마한 핍박을 당하게 되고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로마 속국된 시대에 이제 일어났던 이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의 이 언약을 붙잡은 마가다락방교회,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사십 일 동안 설명받은 설명들은 마가다락방교회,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의 언약을 붙잡고 사도행전 이 장에 바람 같은 불 같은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환란 중에 일어난 안디옥 교회는 역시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으로 이 시대를 살리는 이 축복을 정말 붙잡고 누린 안디옥 교회는 결국 로마 복음화까지 가게 되고 로마에 속국되었던 이스라엘, 그러나 복음으로 결국 로마를 기독교 국가로 바꾸게 됩니다. 이런 굉장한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광야 사십 년, 바벨론 칠십 년, 로마 핍박 이백오십 년, 그것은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을 체험하는 하나님 주신 최고의 그 축복의 기회였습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나에게 와 있는 문제, 우리 가정에 와 있는 문제, 우리 직장에 와 있는 문제, 나에게 와 있는 여러 가지 문제, 갈등, 위기, 문제 아닙니다. 세절기의 축복을 체험하는 기회요, 세절기의 축복을 체험하는 굉장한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문제가 온 게 아니고 축복이 와 있습니다. 갈등이 온 게 아니고 위기가 온 게 아니고 어마어마한 축복이 와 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신 세절기의 기적, 세절기의 그 참된 기적, 이미 우리에게 와 있는 이 세절기의 참된 기적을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문제마다, 사건마다 누리시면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시기 바라고, 어, 참된 기적을 누리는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